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국민들이 우려하는 게 아마 실제 핵무기 공격을 당했을 때 어떻게 대피하는 건가 그게 궁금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번 훈련 팸플릿에 아마 이 핵무기 공격 시 어떻게 대비하는지 대피 훈련에 대한 요령들이 좀 담겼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사실 대피 훈련 자체에 대한 거부감, 또 핵무기 과연 또 그럴까 반신반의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부분은 어떻게?
반신반의하지만 사실은 그 전 세계에서 핵무기의 공격에 가장 위협이 확률이 높은 위협이 노출된 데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예.
근데 지금 뭐 하와이다, 괌이다, 일본이다 이런 데서는 지금 핵 대비 훈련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따라서 우리도 반드시 해야 되고.
예, 지금 보면 좀 설명해 주시죠. 핵 공격 대피 요령이 저게 이제 행정안전부에서 나온 그 자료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이제
예.
그렇습니다. 일단 뭐 경보가 울리면은 내가 있는 곳에서 가까운 지하철이나 터널, 지하주차장, 지하상가 이런 지하시설로 대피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그 대피하는 시간이 한 5분 이상 걸리겠다 싶으면 일단 자신이 있는 건물 안에 있는 게 오히려 더 안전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는 이제 핵폭탄이 터지는 것 같으면 일단 엎드려야 돼요.
예.
그리고 섬광의 반대쪽으로 엎드리는 게 좋습니다.
예, 예.
그리고 배를 땅에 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지축의 흔들림 때문에 장이 파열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엎드리되 배를 땅에 대지는 마시고 입을 벌려야 됩니다.
아.
왜냐하면 입을 벌리지 않으면 고막이 터질 수가 있습니다.
예.
따라서 입을 벌리시고 그리고 이제 눈을 감고, 왜냐하면 섬광의 어떤 섬광을 보면 눈이 또 먹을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눈을 감고 귀를 막고 고막이 터지지 않게 입을 벌리고 배를 절대 땅에 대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그 섬광이 폭발이 끝나면 바로 지하시설로 대피를 하고 또 안전장치를 더 강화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예. 아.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떤 뭐 불안이나 어떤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뭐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사전에 좀 미리 좀 대비를 하자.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유비무환이라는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런 뜻에서 저희들이 좀 하나씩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북한의 공격은 비단 핵무기뿐만 아닐 겁니다. 여러 가지 뭐 재래식 무기도 동원할 수 있고요. 생화학 테러도 할 수 있고요. 자, 그때마다 뭐 대피 요령이 다 다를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실제는 국민들이 알 필요가 있는 것들 한두 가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다릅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화생방 그러면 생화학 무기하고 방사능 즉 핵공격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럼 화생방 그러면은 우리는 뭐 무의식적으로 방독면을 끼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화생방에 다 방독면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생물학 무기 같은 경우는 방독면이 크게 보호를 해주지 못합니다.
예,
피부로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화학 무기 공격에는 방독면이 아주 유용하고, 생물학 무기 같은 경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비옷 같은 거 이런 걸 걸치면 피부로 또 침투를 못하니까 비옷이나 방수로 이렇게 된 옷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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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런 걸 가급적 많이 걸치면은 조금 더 안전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방사능 무기 같은 경우, 즉 핵공격 같은 경우는 아무튼 깊숙한 곳, 그리고 아무튼 두꺼운 곳으로 콘크리트나 뭐 이불이나 책장이나 하여튼 두꺼운 곳으로 이렇게 막아져 있는 밀폐된 공간, 창문이 있으면 창문도 테이프로 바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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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해서 공기가 조금이라도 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에서 이 방사능이 이틀이 지나면은 100분의 1로 줄어듭니다.
예, 예.
그리고 2주가 지나면 1000분의 1로 줄어들어요.
예, 예.
그래서 최소 이틀 동안은 절대 거의 밀폐된 공간에서 지하시설이나 화장실 같은 데서 꼼짝도 안 하고 기다리셔야 되고 한 2주 정도는 버틸 수 있는 식량이나 물 같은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계시면 좋고, 이제 포탄, 폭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포탄이 날아오게 되면 사실은 뭐 이제 그 남쪽 지방에 계신 분들은 포탄 걱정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사정거리가 안 되니까요.
안 되니까, 예.
예, 단지 이제 이 접경 지역, 수도권이나 강원도 지역은 포탄 날아온다면은 포탄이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예, 예.
따라서 벽이 하나만 있어도 벽을 뚫을 수가 없어요, 포탄은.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벽이 북쪽으로부터 벽이 하나 있는 안전한 곳은 어딘가 염두에 두시고, 만약에 포탄이 날아온다면 그 안전한 지역, 주로 뭐 우리 집들이 거의 남향이니까 안방 정도가 안전하겠죠.
예. 예.
안방으로 대피를 하시면 뭐 이런 정도의 유형별 그 대피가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신 대표님, 지난 2010년인가 연평도 포격 도발 때 그 이제 주민들이 대피했던 장면들, 그래서 그 방공호라고 합니까?
네.
그 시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희들이 이제 실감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전국의 방공호가 한 18,000여 곳인가요? 대피할 수 있는 장소가 그 정도라고 해요.
네.
근데 이제 선진국 비하면 턱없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네.
규모나 어떤 개수, 그러니까 방공시설, 이제 그게 여의치 않으면 뭐 지하철역이나 이런 게 뭐 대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어떤 그 시설, 그러니까 여건은 충분하다고 보십니까, 지금?
네. 공용 방공시설은 사실은 턱없이 부족한데 우리가 굉장히 산업화되어 있다 보니까 아파트라든지 또는 대형 건물 이런 데 지하 주차장, 지하 시설들이 아주 많아요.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이 지하 시설들을 전체를 다 합해보면 우리 전 인구의 한 180% 정도를 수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따라서 시설은 충분한데 다만 이렇게 이제 아주 도심에 있는 그런 지역 같은 경우는 어디든지 지하시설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농촌 지역이나 도시가 아닌 지역 같은 경우는 사실은 단독주택 지하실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또 아파트도 조금 지하 주차장이 없는 아파트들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좀 위협에 노출돼 있고, 무작정 그러면 내가 지하시설로 뛰어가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예,
왜냐하면 북한의 핵미사일을 공격해서 날아오는데 그 핵미사일이라 하더라도 날아오는 시간이 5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러면 내가 5분 내에 집에서 뛰쳐나가서 한 2주 정도 또는 한 일주일 정도 버틸 수 있는 여러 가지 비상식품을 가지고 5분 동안 뛰어가서 내가 그 방공호로 갈 수 있느냐 판단하셔야 됩니다.
아, 예,
평소에 판단해 놓으셔야 돼요. 우리 집은 안 되겠다라고 판단하면 집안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예, 예,
이제 1945년도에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터져서 16만 명 정도 사망했잖아요. 그 16킬로톤짜리입니다.
예,
그런데 당시 히로시마는 거의 대부분 나무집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핵폭발력에 많이 버틸 수가 없었죠.
예,
지금 우리 도심은 또는 집들은 대부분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히로시마보다는 훨씬 더 사망자가 적을 겁니다.
그렇죠. 예, 예,
따라서 우리 집을 사실은 믿고 그 집에서 벽이 한 개 정도 더 보호된 곳, 화장실 이런 곳에 뭐 이불 두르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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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사전에 마음가짐이라도 좀 그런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